칠십구 세에 저는 며느리 집 문 앞에서 쫓겨났습니다.
어머님 집이 따로 있잖아요.
그 차가운 말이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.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남편과 함께 웃으며 두 사람 분량의 밥을 지었는데 이젠 낯선 원룸에서 컴컴한 티비 화면을 바라보며 혼자서 밥을 먹습니다. 평생 자식에게 퍼주고 살아왔는데 왜 돌아오는 건 배신과 서러움뿐일까요? 그리고 저는 어떻게 다시 제 인생을 되찾았을까요? 새벽마다 반찬을 해다 주고 손주를 돌봤지만 며느리의 표정은 굳어갔습니다. 시장에서 우연히 며느리의 속삭임을 들었죠.
솔직히 시어머니가 자주 오셔서 불편해.
그 순간 제 존재가 짐처럼 느껴졌습니다. 그래도 자식이 힘들다 하니 금반지와 적금 통장, 심지어 남편이 남겨둔 보험금까지 깨서 내어주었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며느리의 친절은 서서히 사라졌습니다. 그제야 깨달았죠. 돈으로 산 정은 돈이 떨어지면 함께 사라진다는 것. 그래도 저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. 문화센터에서 그림을 그리고 한글을 배우며 칠십구 세에 제 이름을 건 첫 개인전을 열었습니다. 그제야 알았습니다. 자식이 내 전부가 아니라는 걸. 내리사랑은 되돌아오는 게 아니라 흘려보내는 거라는 걸. 나이 들어서 배운 진짜 진실은 늦은 시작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시작이라는 겁니다.